여러분 안녕하세요. 태권 체형교정 강사 박설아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바른 체형, 바른 자세를 가질 수 있는 체형교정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따라해 주세요. 자, 우리 양쪽 무릎을 대고 앉아주시고 천천히 고개부터 까딱 숙여서 손끝을 앞으로 길게 밀어내시면서 긴장된 상체 근육을 한번 풀어볼게요. 자, 고개 살짝 들고 등 근육을 앞으로, 가슴을 앞으로 쭉 밀어주시면서 긴장된 등 근육 한번 풀어주시고 천천히 우리 옆구리 한번 늘려보실게요. 왼손부터 모서리 쪽으로 손끝 보내주고 오른손도 길게 뻗어서 자, 이때 시선은 오른쪽 가운데 손끝 바라보시고 길게 늘려보실게요. 후. 오른쪽 가슴이 더 바닥으로 단단 느낌으로 지그시 늘려주시고 양쪽 손끝을 앞으로 뻗어내시면서 반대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중간, 다시 오른쪽 모서리로 보내주시고 반대쪽, 왼쪽 가운데 손끝을 길게 뻗어내고 왼쪽 겨드랑이 가슴을 더 바닥으로 지그시. 이때 호흡은 길게 내쉬면서 긴장 한번 풀어주시고 다시 중간으로 돌아와서 자, 두 번째 동작 진행하실게요. 천천히 우리 긴장된 견갑 안쪽을 늘려주실 건데 오른손을 왼쪽 가슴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손등, 어깨, 오른쪽 귀가 닿을 수 있게 옆면으로 누워주시고 그대로 왼손을 등 뒤로 크게 돌려서 손등이 배꼽을 감쌀 수 있도록 준비 내쉬면서 왼쪽 어깨를 등 뒤로 길게 보내주실게요. 팔꿈치 어깨가 등 뒤로 열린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시 양손끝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 반대쪽 진행하실게요. 왼손을 오른쪽 가슴 안쪽으로 집어넣고 어깨, 손등 바닥, 오른손을 등 뒤로 크게 돌려서 손등이 배꼽을 감쌀 수 있도록 준비. 천천히 내쉬면서 어깨, 팔꿈치가 등 뒤로 길게 지그시 보내주실게요. 호흡은 길게 내쉬면서 후. 천천히 돌아오시고 양손 앞으로 길게 쭉 뻗어주셨다가 올라올 때는 천천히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허리를 둥글게 말아서 올라오고 시선 정면. 여러분들도 함께 보시니 어떠셨나요? 더 바른 자세가 된 것 같지 않나요? 바른 자세에서 바른 생각이 만들어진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